양정모 올림픽 제패기념 제사십사 회 케이비에스배 전국 레슬링 대회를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십니다.
아, 이거는 아, 이거는 백을 잡았으면은 <laughs>
아, 저때 홍건호 선수 허리만 잡았어도 포인트를 획득하지 않습니까?
예, 예. 지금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그렇죠. 잘 싸우고 있는 두 선수. 일 대 영으로 먼저 앞서고 있는 광주체고 이성천 선수 빠떼로 공격을 시작하겠습니다. 패시브 점수 일 점을 먼저 획득했습니다. 자, 신건호 선수의 목감아 돌리기 특기죠. 신건호 선수 기술 특기입니다. 자, 돌아가느냐 마느냐. 어, 아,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아, 아, 뒤집어 목감아 돌리기 이 점. 이 대 이 폴 자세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돌려갑니다. 목감아 돌리기. 어, 두 선수 다 아주 기량이 우수한 선수들입니다. 삼 대 이로 앞서고 있는 광주체고 이성천 선수. 반격의 반격. 아주 용호상박입니다. 아, 두 선수 다 아주 시니어 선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삼 대 이로 앞서고 있는 광주체고 이성천 선수. 아, 이름도 좋습니다.
승천한다고요?
예, 용이 성천하잖아요. 앞으로 훌륭한, 예, 네, 아주,
이가 승천하는 거 아닙니까? 이가. 용씨였으면 좋았을 겁니다.
예, 이성천, 이태환.
용승천.
아, 이태환도 이름이 참 좋네요. 그죠?
네.
두, 두 선수 다 몸매도 참 레슬링 몸매 좋은 선수들 아닙니까?
저희 때하고는 많이 비교가 되거든요.
예, 그렇죠. 아주, 예,
팔다리가 길쭉, 예, 길쭉길쭉합니다. 부럽습니다, 지금 개인적으로.
예, 부럽죠. 아주 몸매가 레슬링 몸매로서는 최고의 몸매를 가지고 있는 두 선수 아닙니까?
예.
삼 대 이로 앞서고 있는 광주최고 이성천 선수. 역 반격에 반격을 한 점수거든요. 먼저 패시브를 받아서 어, 앞목 굴려서 이 점을 획득한 후 전북 최고 선수가 또 반격을 해서 이 점을 획득했습니다. 폴 자세까지 들어갔지만 끝까지 기술 연결을 못 시키고 삼 대 이로 광주최고 이성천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 우리 중고등학교 선수들 보면 참 희망이 있지 않습니까? 요즘 어린 선수들이 우리 어릴 때는 이 잘 못 먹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요즘 선수들 잘 먹고 체질이 다 쭉쭉 뻗어서 아주 몸매가 좋아서 지금 외국을 다 찾고 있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우리가 중량급이 국제시합 나오면 참 힘들었습니다.
예.
요즘은 헤비급에서도 지금 세계선수권대 동메달을 획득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우리나라도 신장이 커졌다는 뜻입니다.
여자 선수들도 지금 어, 중량급 선수들이 지금 오히려 더 어, 경기 실적이 더 좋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가 신장이 평균 신장이 많이 늘었다는 뜻 아닙니까? 많이 커졌습니다. 그렇죠. 이 선수들은 예, 패시브가 들어가겠죠. 예.
아, 삼 대 삼이 됐어요.
예. 그레코 로만형에서는 패시브 배터리에서 점수를 오 점 칠 점을 따도 다음에 패시브를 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스탠드 점수 땄을 경우에는 웬만하면 패시브를 주지 않습니다.
이제는 어, 배터리 포지션 두 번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배터리 포지션이 좀 없는 거죠.
네. 그렇죠.
패시브를 얻어도 예.
예. 만약에 스탠드 점수를 삼, 사 점을 따면은 거의 패시브를 주지 않습니다.
아,
시간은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아, 두 선수 다 기량이 뭐 막상막하네요.
그렇죠. 아주 좋은 선수들 아닙니까? 준결승전 아닙니까?
네.
예선전을 다 끝인 선수들, 두 선수 다 아주 기량이 좋은 선수들입니다.
그렇죠. 부모가 다리가 따라가라고 지금 시작가에서 보고 있지 않습니까? 관중석에서. 맞습니다. 다리가 따라 내려갑니다. 자유인이든 그레코든 다리가 따라가야 됩니다.
아, 지금 저렇게 밀어버리면 포인트를 안 주거든요.
그렇죠. 내가 공격을 해서 아웃됐을 경우는 포인트를 주는데 밀어서 나갔을 경우는 주의를 받게 돼가야죠. 밀어 선수가.
예.
막상막하 아닙니까? 삼 대 삼.
예.
시간은 사십구 초. 지금 전북체고 이태한 선수가 후취점으로 이기고 있죠. 강주, 강주체고 이선선 선수는 지금 지고 있는 겁니다.
예.
시간은 삼십오 초 아닙니까? 자, 자 지금부터 공격을 해야 됩니다.
예.
시간이 들어가면 점수는 나지 않습니다.
땀이 났을 때 양팔 다 파가지고 공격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시간은 아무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예.
이십 초.
네. 아, 허, 허.
시간은 어, 땄습니다.
어, 나갔습니다.
예, 일 점을 따, 아, 어, 정권을 딴다닙니까?
야, 청코너. 아, 청코너. 아, 청코너가 일 점이지 않을까요?
다리가 누가 먼저 나가느냐? 우리 레슬링은 다리가, 다리를 먼저 보는 겁니다. 자, 챌린저가 들어왔죠?
홍코너. 네. 아, 이게 제, 제 각도에서 봤을 때는 홍코너가 다리가 살짝 먼저 나간 걸로 보이거든요.
아, 그렇게 보입니까?
예.
자, 챌린저 대행 스크린이 지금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심판 감독관 김호영 감독관 위에서 판독을 하고 계십니다. 자, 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안 보이네요?
위에서 비춰보세요.
여기서 안 보여요.
이어서 봐야지.
아,
잠깐 우리도 비디오를 보겠습니다. 자, 나,
홍코너, 홍코너 다리가 살짝 나가는 걸로 보였거든, 저는요.
자, 먼저 나왔습니다.
나가, 아, 홍코너 다리냐, 청코너 무릎이냐?
예. 어.
홍코너 다리냐, 청코너 무릎이냐?
예, 그렇죠.
예.
지금 아슬아슬한, 아, 다리입니다. 다리, 다리, 다리가 나가는 겁니다.
청코너 무릎이 더 뭐 빨리 꿇었습니까? 홍코너 지금 스텝이 바깥으로 나가고,
자, 잘 보세요. 잘 보십니다. 자,
아, 이게, 야, 판, 판, 판,
홍코나 옛날이냐?
홍코너,
이 비디오를 이거 말고 다른 거 없나?
야, 이게 <laughs> 애매하네요. 동시에 나가네, 동시에 거의.
다시 한번 봐봐. 다시. 다시 한번 천천히 봐봐.
아,
예, 청코너 아, 선수 무릎이 먼저 아, 밖으로 나왔다고 지금 심판 판독관께서 판독했습니다.
예.
아주 애매하게 비디오가 잘 애매하게 찍혔네요.
예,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예, 이렇게 경기가 끝나고 있습니다. 정말 간발의 차이 아닙니까?
아, 이게
아, 정말 예, 두 선수 다 지고 이고를 따라서 아주 훌륭한 선수로 아, 발전할 수 있는 체질을 가지고 있는 선, 두 선수입니다.
아, 승부근성이 대단하네요, 홍코너 선수. 예. 예, 그 마지막 나가면서도 받아쳐가지고 어, 점수를 어, 획득하네요.
예, 예. 자, 두 선수 다 박수, 박수를 보내겠습니다. 아주 잘 싸운 두 선수.
네.
아, 오늘 경기 지금 준결승이 끝났죠? 잠시 후에 결승전 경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저는 한국조폐공사 레슬링 감독을 맡고 있는 진행균입니다. 옆에 계신 분은 평창군청 레슬링 감독을 맡고 있는 김우용 감독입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